이런 거요. 근데 부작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어, 말씀하신 것처럼 천연물을 강조하셨잖아요. 그럼 천연물이라는 거는 결국 부작용이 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자, 우리가 이제 케미칼은 부작용이 있고 천연물이 부작용이 없다, 그건 아니에요. 어, 케미칼은 부작용이 약으로 나와 있는 건 부작용이 책으로 한 권 정도 되고요. 천연도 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을 음식과 먹지 않을 음식을 구분해 놨잖아요. 그래서 식생활에 먹는 것은 이제 뭐 식품이고, 약재를 갖다 먹으면 약은 또 독이 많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의약품이고. 그런데 이게 식의약 공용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쌍화탕이라든가 십전대보탕이라든가 이런 것도 식의약 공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식품이 있고 식의약 공용이 있고 의약품이 있고 또 약용, 약용식물이 있어요. 약용식물은 약으로 등재가 아직 안 된 걸 말하는 거고, 이제 의약품으로 돼 있는 것은 약으로서 검증받은 것들이에요. 그럼 얘도 독이에요. 그래서 약 먹을 때는 가이드라인이 다 있고, 식품도 많이 먹으면 과유불급인 거예요. 물론 케미칼보다는 덜하지만. 그런데 얘가 발효를 통해서, 저희는 이게 바이오 그 공정기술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생물 전환 기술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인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미생물이 다 하는 거예요. 이 미생물이 전부 먹어가지고 대사 활동을 통해서 수천 수만 가지의 생리활성 물질로 만들어서 딱 먹는데, 얘가 이미 대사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효소도 필요 없고 간이나 신장의 작용이 필요 없어요. 그대로 세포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안전한 물질이죠. 그래서 얘는 먹어도 부작용이 없어요. 음, 저희가 작년에 약 삼천팔백만 정 팔았거든요. 부작용 사례가 전무하고요. 이게 이제 주사제로 나왔습니다. 주사제로 나와서 지금 팔십사만 씨씨를 팔았거든요. 이게 지금 저희 그 주사제를 하고 지금 쭉 자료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 주사제, 뭐 주사제뿐만 아니라 지금 먹는 제품도 그렇습니다만은 의학계의 게임 체인지는 시작이 됐다. 뭘로? 천연물로. 안전한 천연물로 게임 체인지가 시작이 된 거예요. 팔십사만 씨씨의 제품이 불과 이십 개월 만에 다 팔렸는데 부작용이 전무하단 말이에요. 이 부작용이 없는 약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병원에 가서만 맞아야 되냐? 어. 그래서 저희가, 어, 병원도 지금 활용합니다. 오셔서 맞을 수 있고. 그런데 늘 중증 환자 외에는 병원에 오실 필요 없이 직접 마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과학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바늘이 없는 에어건이라는 걸로 통해서 공기의 압력, 제트기가 나갈 때 평 나가잖아요. 이 식으로 이 건을 통해서 피부에 쏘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 이 제품이 들어가서 얘가 딱 들어가면 일단 혈관을 확장시켜요. 혈관이 확장시키면 면역세포가 늘어나는 거예요. 면역세포가 다 하는 일이거든요. 면역세포가 늘어가고 혈, 혈액이 또 흐르면 뭐냐, 따라가는 게 뭐냐, 체온이에요, 체온.
우리가 육십오 세가 되면 우리 몸의 혈관이 오십 퍼센트가 유령혈관, 즉 체온이 흐르지 않는 유령혈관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모든 혈관에 붙어있는 세포들이 실질적으로 영양 공급을 못 받고 쓰레기도 못 치워주는 물질 교환이 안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걸 먹으면 삼십 분 안에 바로 돼버려요. 그걸 현대 의료기기로 측정을 할 수 있어요. 아무리 높은 혈압도 삼십 분 안에 뚝 떨어지고 체온도 평균 일 점 이 도 올라가요. 잘 아시겠지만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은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의료기기로 증명할 수 있는 거죠. 그 산화질소는 공부하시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센터장님들을 충분히 교육시키는 교육 시스템을 저희가, 어, 의과대학 교수님들, 식품영양과 교수님들이, 어, 지금 전부 준비하고 있고요. 이분들한테 자격증도 주려고 하는 일을 지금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훈련된 사람들의 지도를 받으면서 먹으면 예방할 수 있고 치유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고 더욱이 노화를 역전합니다. 노화를 일 년 역전하면 돈 얼마 내실 거예요?
아, 지금 이제 말씀하셨는데 우리 몸에 육십 대 이후에 혈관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기능을 못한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기능을 못한다는 것은 혈액의 흐름이 별로 없다는 말씀.
못 가요, 거기까지 거의. 예.
음, 그러면 그냥 빈 호스로 남아있는 거네.
가긴 가는데 그냥 그러니까 가긴 가는데 우리 적혈구가 이렇게 도나스처럼, 도나스처럼 생겨서 이렇게 동그라미 적혈구 이렇게 찌그러져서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거든요. 근데 혈관이 좁으면 어떻게 돼? 바늘처럼. 혈액순환이 바늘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혈액이 못 가는 데 있는 세포들은 죽을 거니 아니에요. 근데 죽지 않아요. 죽으면 사람 다 썩어버리니까 얘들이 잠자고 있어요. 그래서 산화질소는 잠자는 노화세포를 깨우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건 없어요. 자, 이십일 세기는 자가치유의 시대예요. 내가 내 몸을 스스로 치료하지 않으면 국가에서 언제까지 의료보험으로 나를 책임져 줄 수가 없어요. 그럴 돈이 없습니다. 예. 이 우리가 치료비가 더 어디서 나와요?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의료보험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의료보험 재정을 댈 수 있는 아이들이 없잖아요. 그 자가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삶의 질을 위해서 내 몸은 내가 치료하는 것이 자식 사랑이다. 내가 누워버리면 자식한테 피해주는 거거든요. 내 몸을 내가 치료하는 것이 국가에 대해서 충성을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노년의 삶이 즐겁죠.
자, 여기서 이제 그냥